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4장 19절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했습니다. 제 성경에는 초인했다. 초인이 뭐냐면 초대해서 사람들을 초대했다. 충동했다 이 말이 연결하면 뭡니까? 사람들 자기에게 잘 옹호하는 사람들, 자기 말을 잘 듣는 사람들을 충동질해가지고 따라오게 했다. 같이 오게 했다. 교회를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바울과 바나바가 와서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꼴보기 싫은 겁니다. 시대가 악해지면요, 바른 말 하는 사람들 싫어하는 거예요. 바른 말 하는 사람. 특별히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들 싫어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들 싫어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흔적이 어떻게 생깁니까? 어떻게 하면 십자가의 흔적이 생깁니까? 있다면서요. 주와 함께 고난을 당하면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다.
아멘.
주와 함께 주와 복음을 위하여 내가 싸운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했다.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성 밖에 끌어내서 던져버렸다. 죽었으니까, 시체니까 뭐 꼴보기 싫다 갖다 버렸겠죠. 더럽다고 냄새난다고. 돌로 쳐가지고 죽게 만들고 다 죽은 줄 알고 그 바울을 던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기뻐하신 말씀을 전하다가 비난받고 욕먹고 고난당한 이 흔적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 속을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속을 까서 보면은 일주일 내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내 하고 싶은 거 즐기고 내가 원하는 거 쫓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한다니 이 마음이 잡힙니까? 뭘 준비하고 뭘 열심으로 챙기는 것보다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 거냐, 나의 모습을 점검하는 게 더 중요하고, 그 기도하는데 더 나아가면 뭐요?
아멘.
다른 영혼들을 챙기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들 자기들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하냐? 바울을 돌로 쳐 죽였다. 왜 돌로 쳐 죽였습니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그들은 그리스도는 가짜다, 예수는 가짜다 그렇게 하는데 그 예수를 전하니까 그 예수를 그 예수를 전하는 바울을 돌로 쳐 죽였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전하면요, 고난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 당하고 싶으면요, 예수님 전하면 됩니다.
아멘.
그 예수를 안 전하니까 고난이 없죠. 고난이 흔적이 없죠. 교회가 환난의 모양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한국 교회가 환난의 모양 가운데 있습니다. 뭘 해야 하느냐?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20절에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했습니다. 지금 바울은 어떤 상태입니까? 바울은 어떤 상태입니까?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줄 알 정도의 상태다는 거죠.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볼 때 죽었구나. 그럼 돌을 던진 무리들이 볼 때 죽었구나. 죽은 게 확실하다. 갖다 버려라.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인데 사도 바울을 시체인 줄 알고 갖다 버렸는데 그 사도 바울의 시체를 챙겨서 다시 뭐 화장을 하려고 하는지 묻어주려고 하는지 제자들이 왔습니다. 와서 볼 때에 바울이 어떻게 했냐? 일어났습니다. 일어난 게 문제가 아니고요. 그 성에 들어갔다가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누고 싶은 첫 번째 말씀은요, 일어나서 다시 들어가야 한다.
아멘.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그가 복음 전하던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그가 돌 맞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멘.
이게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아멘.
돌을 다시 맞게 된다 하더라도, 내가 다시 죽게 된다 하더라도, 내가 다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죽은 모양처럼 된다 할지라도 나는 그 성에 다시 들어가겠다.
아멘.
죽었다가 죽은 줄 알았던 그 사람이 눈을 떠서 일어났는데, 일어나자마자 뭐 하느냐? 그 성에 들어갔다. 여러분, 말씀을 보는데 안 부끄럽습니까? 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부끄러워 죽겠더라고요. 부끄러워 죽겠다고. 부끄러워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와 복음을 위해서 죽는데 처했는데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살아나서 뭐하냐? 일어나서 뭐하냐? 다시 그 성에 복음을 전하러 들어갔습니다. 주와 복음을 위하여 욕먹는 것도 싫고, 욕먹는 것도 싫고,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는 것도 싫고, 목사님 때문에 이상한 소리 듣는 것도 싫고, 사람들이 뭐라 뭐라 수군거리는 것도 싫고, 다 싫으면 주를 위해서 뭘 할 겁니까? 다 싫으면 복음을 위해서 뭘 할 거냐고요.
21절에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했습니다. 뭘 하느냐? 복음을 전한다. 방금 복음 때문에 죽임을 당했는데 다시 일어나서 이 복음을 전한다. 그리고 이 삶이 뭡니까? 내 목숨보다, 내 삶보다, 내 생명보다, 내 명예보다, 내 자존심보다 복음이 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귀하다는 생각들입니다.
아멘.
왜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없고 두려워하는 믿음이 되었느냐? 좋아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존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들 앞에 명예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이 시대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지체하고 나눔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지체가 하는 말이 사람들이 자존심 빼면 다 시체, 자존심 빼면 사람들 앞에서 민망하게 하고요, 사람들 앞에서 책망 주고요, 사람들 앞에 흠잡는 거, 그런 거 딱 보면 원수 돼버린대. 원수 돼버린대. 그래서 저는 원수가 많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정결한 신부입니다.
아멘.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 그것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그리스도 앞에 존귀함을 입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정혜정 말하고 서건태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인정하는 자가 돼요. 예수님이 인정하는 자.
아멘.
그리고 그 인정하는 자 지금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돌에 맞아 죽은 것처럼 되어 버림을 당했는데 하나님께서 낫게 하셔서 벌떡 일어나서 어떻게 하냐? 성전에 먼저 들어가서 다시 뭐하냐? 다시 복음을 전한다. 다시 복음을 전한다. 이미 죽었던 목숨이니까 죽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니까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어떠한 고난이 와도 일어나서 다시 들어가는,
아멘.
일어나서 다시 들어가는 이 믿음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2절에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근신하여 깨어 있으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뭐가 있다? 환난이 있다.
아멘.
굳건하라. 여기 22절에 중요한 두 단어를 보면 굳건하게, 굳게 하여, 굳건히, 굳건한 믿음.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뭐가 있다? 환난을 겪을 것이다.
아멘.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다.
아멘.
이 굳건하다는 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환난 앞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다. 그게 두 번째 우리가 나눌 말씀이에요. 누가 그렇게 했느냐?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했으니까 뭐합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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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22절에 지금 뭐합니까? 자기가 그렇게 했으니까 뭐합니까? 그렇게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앞에 서신 분들 믿음으로 서 있지 않으면 어떻게 사람들을 가르치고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어떻게 교회를 가르치겠습니까? 본인은 정작 기도하지도 않고 금식하지도 않고 무릎 꿇지도 않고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아이들을, 어린아이들을, 학생들을, 청년들을, 성도들을 가르치겠다 하는 겁니까? 환난을 겪어내고 이겨내고 굳게 서 있는 이 믿음은 사도 바울이 몸으로 살았던 그의 삶이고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을 그가 제자들의 마음을 권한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이 믿음이 뭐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당한 두려워하지 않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 믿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이 믿음에 서 있으라.
아멘.
그 믿음에 서 있으면 뭐가 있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믿음 안에 서 있으면 뭐가 있다? 환난이 있다, 환난이 있다.
아멘.
제가 교회 개척하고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는 말이에요. 설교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계속 똑같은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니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요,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요, 그 남은 생애는 뭐냐? 환난의 연속이고 고난의 연속이다.
아멘.
그래서 환난을 많이 겪은 자, 고난을 많이 당한 자일수록 하나님 나라에서 별과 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23절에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했습니다. 주께 부탁하고, 주께 누구를 부탁했냐? 그 성도들을 부탁했다. 세워진 장로들을 부탁했다. 자, 24절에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25절 도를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26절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의 이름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본문을 보니까 뭐 바쁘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여기저기 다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26절과 23절을 우리가 함께 봐야 되는데 부탁이라는 말이 같이 나옵니다. 그죠? 위탁한다. 여러분 성경 위탁이라 되어 있고 제 성경 부탁이라 되어 있는데 주께 부탁한다. 26절에 뭐라고요? 하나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다. 그럼 자, 26절은 누구를 부탁했느냐? 바울과 바나바를 부탁한 겁니다. 누가 했을 것 같아요? 안디옥 교회가 있어요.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세워서 그들을 파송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부탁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이들을 지켜주십시오. 부탁했습니다. 어떻게 지켜달라 하겠습니까? 기도로 하는 겁니다. 기도로. 하나님 이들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이들과 함께 해주십시오. 바울과 바나바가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물론 그들의 믿음으로 지키셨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던 그 기도로 지키셨습니다.
아멘.
근데 이 바울과 바나바가 뭘 하느냐? 23절에 이 은혜의 부탁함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받은 자, 기도를 통해서 세워진 자가 다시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하나님께 그들을 부탁했다.
아멘.
뭐 했습니까? 그들도 또한 하나님 앞에 이 생명들을 맡기며 기도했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자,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본 자, 또한 어떻게 하냐? 다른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생명들을 바로 세워갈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세 번째는 하나님께 부탁하고 맡기는 믿음이다.
아멘.
그리고 23절과 26절에 나와 있는 겁니다. 26절에 이미 그들이 거기서 세워졌는데 세워진 곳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세워진 그들이 23절에서 뭘 하느냐? 그들이 또한 장로를 세우고 그들에게 금식하여 기도하며 주께 부탁했다.
아멘.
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되어지고 환난과 고난 가운데도 힘든 일들이 있고 피 흘림이 있지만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것들을 경험할 때 우리가 또한 다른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이 믿음으로 살면 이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세상에 가면 고난을 당하겠지만 하나님 저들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부탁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 기도는 누가 하느냐? 삶으로 살아낸 자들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 자체가 삶으로 살아내는 거고요. 기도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 자체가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고, 또한 기도하는 자들은 그 삶을 하나님 앞에 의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맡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지켜주십시오 했는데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 맡겨드린 삶이에요. 맡겨드린 삶.
아멘.
다른 영혼을 기도하는 하나님 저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하면 하나님께 맡겨드린 삶이에요. 맡겨드린 삶.
아멘.
그게 기도죠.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기도입니까? 하나님께 부탁하고 의탁하고 위탁하고 맡겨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아멘.
기도를 하면 할수록 내가 하는 영역들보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 하시는 영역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라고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앞에 두려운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재물이나 명예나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나 존귀함을 입는 것이나 먹고 사는 것들이나 우리 앞에 두려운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멘.
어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일어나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혹은 우리 안에, 우리 속에 복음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권면하며 알려주다가 고난당하고 손가락질 당한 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늘의 상급이 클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핍박하고 반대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더 담대히 돌아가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또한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굳건히 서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왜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굳건히 서야 하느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 하나님 나라를 의뢰하고 그것을 쫓아가는 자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당하는 환난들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 당하는 환난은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서 주실 영원한 상급으로 우리에게 채워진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히려 환난은 복이 될 것이고 고난은 우리에게 큰 기업이 될 줄을 믿고 이 환난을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탁하고 맡기는 믿음이라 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너무 많이 잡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너무 내가 하고 싶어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이것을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것들을 믿고 많은 것들을 기도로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